안녕하세요, 고고에스파냐입니다. 오늘은 스페인 2021년 5월 중순 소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까지는 백신 접종을 의사, 선생님 등 이런 특정한 직군에 해당되거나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 먼저 백신이 접종이 되었었는데요. 이번 7월부터 만 16세부터 39세 사이의 인구에게도 백신을 접종할 것 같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백신 접종 속도가 너무 느린 것이 아니냐라고 불평불만의 소리가 나왔었는데요. 이번 7월부터 이렇게 젊은 사람들에게도 백신을 맞게 된다는 것은 백신 접종이 조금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제는 젊은 사람들에게도 백신을 접종하기 시작하면은 빠른 시일 내에 스페인 전 인구가 맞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이번 연도 7월부터 진행할 것이라고 하였지만 추후에 업데이트되는 상황이 있으면 저희가 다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에우로비시온이라고 하여 이런 유럽에서 다양한 가수들이 모여서 경쟁을 하는 이벤트인데요. 이번 연도 5월 22일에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는 유럽의 가수들이 경쟁하는 거지만 오스트레일리아 나라만 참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엄청 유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유럽 내 이런 가수들이 경쟁하는 이벤트에서 오스트레일리아가 참가한다는 것은 꽤나 흥미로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흥미로운 점은 이벤트가 열리는 나라는 전년도 우승한 나라의 국가에서 열린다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전년도에 어떤 가수가, 스페인의 가수가 우승을 했다면 그 다음 연도는 스페인에서 이 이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매년 열리게 되는데요. SMS 투표 그리고 심사위원의 점수를 종합하여 매년 승자를 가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면서 벌써부터 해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아무래도 태닝 등을 좋아하는 혹은 바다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벌써부터 해변을 찾고 싶어하는 욕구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해변 등에서도 마스크를 무조건 써야 하기 때문에 이런 안전수칙 등은 충분히 지켜야 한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름이 더 다가워지면서 해변 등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2021년 5월 중순 스페인 소식을 고고에스파냐가 전달해드렸으며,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고고에스파냐 연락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